안녕하세요, 다오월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마무리를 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내년의 핫 키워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또 시작은 이 매크로적인 요소들로부터 시작을 하겠지만 영상 후반에는 이 파이 네트워크 오픈 메인넷 기간 예측에 대해서도 잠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제 구독자분들은 대부분 또 바쁘게 또 하루 생활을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이 crypto 뉴스를 체크를 해보고 있지는 못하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어, crypto 관련 핫 키워드를 놓쳐왔던 분들에게는 이 영상이 유익한 영상이 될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일단 이천이십사 년에는 여러 가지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 미디어에서도 내년 crypto 시장을 매우 매우 긍정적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많이 들어왔던 이 호재 중 하나가 바로 이 비트코인 반감기 얘기가 되겠는데요. 비트코인은 사 년 주기로 해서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게끔 미리 프로그램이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십 분마다 채굴되는 이 블록의 보상량이 오십 비트코인으로 시작이 되었지만 사 년마다 이게 스물다섯 개, 어, 십이 점 오 개, 육 점 이오 개 이런 식으로 보상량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있고, 내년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다시 시작이 되면 블록당 보상량이 삼 점 일이오 개로 다시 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수요는 증가하는 추세이지만 이런 식으로 공급이 반으로 줄어들게 되면 이 비트코인의 가격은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감기가 적용이 되고 비트코인 가격 상승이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까에 대한 의견은 이 전문가마다 미디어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현재 일 차부터 이 삼 차까지의 반감기 패턴을 보면요. 일 차 반감기는 예, 반감기 일 년 전부터 가격이 완만하게 상승을 하다가 반감기 일, 이 개월 후에 가격이 스무 배가 뛰어올랐고, 그 후에 칠십 퍼센트 조정을 다시 받은 후에 육 개월에서 일 년 차에서 다시 스무 배가 상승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차 반감기 때는 반감기 구 개월 전부터 가격이 조금씩 상승을 하다가 반감기 후부터 이제 대상승이 시작이 되고 반감기 이후 십칠 개월 동안 어, 약 서른 배가 뛰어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삼 차 반감기를 보시면요. 일, 이 차 반감기 때보다는 큰 시세 변화를 느낄 수는 없었지만 결론적으로 좀 크게 보면요. 반감기 이후에 일 년 동안 여섯 배나 뛰어올랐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반감기의 패턴으로만 내년을 예측을 해본다면 내년 사월에 본격적인 반감기가 시작이 되고 이로 인한 본격적인 이 가격의 상승은 내년 삼, 사분기부터 이천이십오 년으로 이게 쭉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코인 리더스의 이 미디어 글을 보면요. 지난 반감기를 분석을 해보면 반감기 이후 이 비트코인의 신고점에 도달하기까지 약 오백십팔 일에서 오백사십육 일이 걸렸기 때문에 이런 패턴이 반복이 된다면 비트코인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중순이나 시월 정도에 이 정점을 찍을 수도 있, 그때 신고점을 찍을 것이다. 이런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런 비트코인의 반감기 특성에 대해서 모두가 같은 의견을 내놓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 대표적인 비트코인 반대파인 이 나심 탈레브의 의견을 들어보면 비트코인은 내재 가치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영으로 가치가 수렴할 것이고, 이 반감기와 같은 시스템은 오히려 이 비트코인 채굴자들을 떠나게 만들 것이다. 그리고 그 채굴자들이 떠나게 되면 탈중앙화가 약화가 되고 그 약화된 탈중앙화는 가치를 다시 하락시키고 그렇게 되면 또 다른 채굴업자가 떠나게 된다. 이것이 반복이 되면 비트코인의 최악의 경우는 제로로 붕괴가 될 수 있다라는 의견을 강하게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중순까지만 해도 비트코인 가격이 이만 칠천 달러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있었고 당시 거시적인 지표나 기술적 분석으로 보더라도 언제든 큰 폭으로 다시 폭락할 수 있다라는 그 분위기가 팽배해 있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그 가격에서 크게 상승하지 못한 채 내년에 반감기에 접어들게 되면 오히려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수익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 매도 압력이 생기거나 채굴자들이 떠나는 리스크가 존재할 수도 있다라는 우려가 존재했긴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비트코인 가격이 이미 사만 달러를 돌파했고 어느 정도 지지선을 구축해 가면서 지금 횡보장을 이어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내년에 이 전망을 보면 악재나 우려보다는 호재와 큰 기대감이 시장에 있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접근해 보았을 때는 다음 반감기를 좀 더 긍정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을 또 하나의 호재로 볼 수 있겠는데, 미국 시장에서는 이천이십일 년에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만 출시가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선물 시장이 비트코인의 이 활성화가 되면 어떤 악재가 나왔을 때 매도 물량을 더 크게 만들어낼 수 있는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이 wag the dog 현상이라고 해서 선물 시장이 현물 시장을 압도해버리는 주객전도가 일어났었습니다. 그리고 작년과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이 비트코인과 여러 암호화폐를 긍정적으로 평가하였던 여러 투자 자산 운용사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지속적으로 신청을 하였지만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서 명확하지 않은 이유로 모두 이 신청을 거절을 해왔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삼, 사분기 들어서면서 분위기가 백팔십 도 바뀌게 되었는데요. 일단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을 거절했던 이 에스이씨에 대해서 법정 소송이 진행이 되었었고 시월에 이 그레이스케일이 에스이씨를 상대로 승소를 거둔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유월에 한화로 약 일경이 넘는 이 자금을 운용하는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자산을 운용하고 있는 블랙락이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게 되었는데요. 이 블랙락의 인사들은 현 미 정부에 막대한 영향을 행사하는 인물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또 현재까지 블랙락이 신청한 총 오백칠십육 건의 이티에프 상품 중에 한 건을 제외하고는 모두 이티에프 승인을 통과시킨 역사가 있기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얘기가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부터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블랙락을 포함한 자산 운용사들과 이 에스이씨 간의 지속적인 조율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공신력 높은 이 블룸버그의 어제 기사를 인용을 하자면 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현황판에 칸을 하나 더 추가했다. 에이피는 문서로 확인한 후에 채울 것이다 라고 전하면서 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은 구분 능선을 넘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지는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말이 많습니다. 당연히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비트코인 가격이 현재보다 급격하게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이 압도적으로 많긴 합니다. 일단 지난 시월에 있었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짜 뉴스가 보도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 가짜 뉴스가 이 코인텔레그래프라는 공신력이 매우 높은 미디어를 타고 전해짐으로써 삼십 분도 되지 않아서 비트코인 가격이 칠에서 십 퍼센트가량 급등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가짜 뉴스에 대한 신뢰성이 제기가 되었고 코인텔레그래프에서도 이 잘못된 보도에 공식 사과문을 올리기도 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일단 이런 현상만 보더라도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뭐 바라는 최고의 상승을 바로 기대를 하지는 않더라도 충분히 좋은 가격 현상을 어, 만들어낼 수도 있다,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반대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됨에 따라 단기적으로는 비트코인 시장이 어려움에 직면할 수도 있다라는 조심스러운 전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 현상들도 장기적으로 서서히 극복을 하게 되면 결국 비트코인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부분이지만 단기적으로는 잠재적 리스크가 분명 있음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아시다시피 개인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을 자유롭게 투자를 할 수 있지만 기관에서는 자유롭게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에 투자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레이스케일과 같은 자산운용사에서 내어놓은 이 비트코인 시장에 연동된 금융상품에 간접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 지비티씨의 원 자산은 약 육십사만 삼천오백칠십이 비트코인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고, 이것은 비트코인 전체 유통량의 삼 점 이 퍼센트에 해당되는 물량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그레이스케일에서 운영하는 지비티씨로 불리우는 이 투자 상품은 기관에서 매입을 할 수는 있지만 개인 투자자처럼 바로 시장에 내다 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에 여러 악재가 겹치고 이 그레이스케일 운영사의 어떤 이슈가 생기게 되면 기관들이 이 투자했던 지비티씨를 더 낮은 가격에 다른 곳에 넘기고 떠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비티씨의 가격이 실제 비트코인 가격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는 현상들이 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가 이티에프로 승인이 될 경우에는 이 지비티씨와 실제 비트코인 가격의 격차는 점점 좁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이곳에 투자를 했던 기관에서는 어느 정도 차익을 남길 수 있게 된다면 여기에 묶여져 있던 대량의 비티씨가 매도 물량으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이 전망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나면 단기적으로는 이런 매도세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확률적인 부분도 고려를 하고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또 하나는 비트코인의 이 팬데믹 시기를 거치면서 이 암호화폐와 미 증시가 커플링이 되어서 움직이는 현상이 일어났고요. 그 얘기는 최근 이, 삼 년 동안의 움직임을 보자면 암호화폐 역시 이 기준금리의 영향을 크게 받는 투자 자산 중 하나였다, 이렇게 성장을 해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와중에 미 연준에서 내년에 금리 인상 가능성을 시사함으로써 이천이십사 년에는 crypto를 포함한 모든 이 자산 시장에 큰 자금들이 유입이 되지 않을까, 또 호재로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중순 올해 마지막 에프오엠씨 회의를 통해서 기준금리 동결이 이미 결정이 되었고, 사실 이 기준금리 동결 부분은 어느 정도 예상이 되었던 부분인데, 여기서 제롬 파월 연준 이사회 의장은 기자회견을 통해서 실업률이 크게 오르지 않는 상태에서 인플레이션이 고점으로부터 완화가 되었다. 이것은 매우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였고, 함께 제시한 점도표에서는 내년 말 금리를 평균적으로 약 사 점 육 퍼센트로 제시를 했습니다. 그 말은 내년에 이십오 비피씩 적어도 세 차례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어야 이 사 점 육 퍼센트 정도로 어, 낮아지지 않겠냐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고, 물론 여러 미디어에서는 어, 사회에서 오 회까지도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된다면 언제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될지는 아직은 모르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예측의 범위일 뿐인데, 정말 빠르면 삼월에서 오월부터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지 않겠냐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동결 또는 앞으로 잠재적인 이 금리 인하의 뉴스가 나오게 되면 여러 자산군에 대한 잠재적 투자 증가를 의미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투자자들 사이에서 이 낙관론을 불러일으킬 수 있고, 이것도 내년에 하나의 호재 키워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 금리 인하와 밀접하게 연관된 뉴스가 바로 이 내년 미 대통령 대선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일에 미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현재까지 여론조사만 보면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이 트럼프 대통령을 넘지는 못하고 있다는 결과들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바이든 대통령의 이 지지율의 부진한 이유로는 이 물가에 대한 유권자들의 불만이 크게 작용이 된 것이 아니냐 이렇게 관측이 되고 있고, 이 얘기는 현 바이든 정권에서는 조금 부담이 된다 하더라도 낮은 실업률, 인플레이션의 둔화, 견고한 성장률 등을 내세우면서 기준금리 인하를 내년에 같이 시행하게 되면 이것은 현 정권에도 큰 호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 미 대선과 기준금리 인하는 어느 정도 밀접한 연관이 어, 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당연히 암호화폐 투자자 입장에서는 내년에 이 비트코인 반감기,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그리고 이 대통령 선거가 있는 해에 금리 인하, 어떻게 보면 또다시 엄청나게 돈을 풀어버리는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매우 매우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많은 미디어에서는 이것을 crypto 시장에서 트리플 호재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몇몇 미디어에서는 사실 내년의 호재는 트리플 호재가 아닌 하나가 더 있다, 즉 쿼드러플 호재이다라고 언급을 하는 곳도 있습니다. 최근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이죠. 바이낸스 씨이오인 창펑 자오가 미국 자금 세탁 방지법 위반과 관련된 이 범죄 혐의에 대해서 유죄를 인정을 하고 대표직에서 물러나고요. 미국 시장에서 바이낸스 유에스가 철수를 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미국 에프티엑스 거래소 파산 사건, 그 씨이오인 샘 뱅크만 프리드가 사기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은 이후에 바이낸스 거래소가 연달아서 자금 세탁 이 방지법 위반과 관련된 페널티를 받게 된 것인데요. 물론 이 이슈로 인해서 십일월에는 단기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미세하게 하락을 하긴 했지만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자면 암호화폐 시장의 호재라고 얘기를 하는 곳이 많습니다. 이 부분은 스텔라 재단 씨이오인 디넬 딕슨이 직접 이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 출연을 해서 이번 미국 시장에서 이 바이낸스 이슈는 crypto 시장과 거래소 관련 불확실성을 제거해주는 좋은 방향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직접 언급을 하기도 했고, 특히나 이 스텔라는 미국 씨에프티씨 기관의 유일한 블록체인 관련 멤버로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디넬 딕슨이 얘기하는 이 호재라는 부분이 결코 가볍게만 들을 부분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물론 모든 요소들을 다 가져오지는 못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crypto 시장을 바라볼 때는 이렇게 트리플 호재 또는 이 쿼드러플 호재가 존재해 있는 상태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각각의 호재 속에도 반대적인 움직임이 나올 요소들도 그 리스크도 분명 존재하긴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면 그레이스케일의 이 지비디씨 물량에서 매도세가 발생될 수 있다라든지, 아니면 비트코인 반감기가 오긴 하더라도 예전만큼의 큰 임팩트를 가져오지 못하고 오히려 완만한 더 장기적인 우상향 흐름으로 바뀔 수 있는 우리의 기대와 좀 다른 그런 움직임을 보여줄 수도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영상 앞부분에서 언급을 못 해드렸지만 비트코인은 이런 내부적인 이유로 인해서 가격이 어, 크게 요동칠 수 있는 그런 투자 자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아무리 주변에 호재가 쏟아져 나온다 하더라도 이런 초기 채굴자들의 물량이 크게 움직인다라든지, 아니면 초기 이 비트코인 거래소였죠. 마운트 곡스 해킹 사건으로 인해서 엄청난 양의 코인이 해킹이 되었다가 현재에서야 이 원래 비트코인 소유자들에게 조금씩 상환되는 그런 스케줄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비트코인이 대거 상환이 된다라는 루머가 퍼질 때마다 비트코인의 가격은 요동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수천 개에서 수만 개의 비트코인이 시장에 쏟아져 나온다라고 하면 그 규모를 당장 감당하기 쉽지는 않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에도 이런 퍼드로 단기적인 하락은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여겨지고 있고, 그럼에도 당연히 큰 관점으로 보자면 하방보다는 상방이 더 크게 열려있는 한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는 것으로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년 코인 시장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았고, 파이 네트워크 오픈 mainnet이 이런 분위기에서 언제쯤 나오는 것이 합당할까, 가장 좋은 타이밍일까 예상을 해본다면 내년에는 중반기 이후로는 예상치 못한 큰 악재만 없다라고 한다면 언제든 이런 신규 프로젝트가 출시되어도 이상하지 않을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내년은 시기적으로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왜냐하면 파이 네트워크 코어팀 입장에서 파이 네트워크가 오픈 mainnet으로 가기 위한, 전환이 되기 위한 필수 조건 몇 가지를 언급을 했었는데, 파이 코어팀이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조건으로는 케이와이씨 통과 양과 유틸리티 생태계 이 두 가지가 어느 정도 충족이 되어야 오픈 mainnet으로 전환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백서나 블로그에는 없는 얘기고요. 여러 인터뷰나 모두와의 미팅에서 비공식적으로 언급을 했던 부분이긴 한데요. 코인 규제 상황을 보고 시장이 약세장일 때는 오픈 메인넷 출시보다는 개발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것이 더 낫다, 여러 번 언급을 한 부분이 있었고, 또 이런 시장 상황은 코어팀이 직접적으로 시기를 제어하지는 못하고 이런 수동적으로 따라갈 수밖에 없는 조건임을 이미 언급을 했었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케이와이씨나 migration의 진행률을 보았을 때는 제가 조심스럽게 내년 중후반 이후로는 오픈 mainnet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제 관점을 다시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이 영상에서는 코어팀에 직접 뭐 간섭을 하지는 못하겠지만 최적의 시장 타이밍을 보고 판단을 했을 때는 역시나 올해 초반보다는 삼 쿼터나 사 쿼터 이후 정도가 가장 좋은 타이밍으로 들어서는 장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또 기술적인 부분까지 다시 확인을 해보자면 일단 이 스텔라의 smart contract 소로반이 사용이 될 수 있는 버전 이십 프로토콜로 업데이트되는 투표가 내년 일월 삼십일에 잡혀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내년 일월 말에 버전 이십으로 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이 투표가 진행이 된다면 실질적으로 스텔라 소로반 smart contract가 mainnet으로 진입이 되고 수십 개가 넘는 프로젝트가 어떻게 스텔라 환경에서 사용이 되는지 또 모니터링을 해보는 것도 아주 좋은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나 저도 파이 개발자들과 간간히 얘기를 할 기회가 있을 때마다 물어보는 사항이긴 한데요. 모든 파이 개발자들이 이 스텔라의 소로반 기능을 기대하고 있고 또 파이 오픈 mainnet이 나올 경우 미래에도 파이에도 이 smart contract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migration이나 케이와이씨 진행상을 보았을 때는 모든 이 버그가 처리가 되었다거나 아니면 중국과 같은 여러 이 special한 케이와이씨를 진행하는 국가의 processing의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파이 노드에 관한 정확한 업데이트 사항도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기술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좀 더 시간이 지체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어떤 분들은 뭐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정도로 예측을 하시는 경우도 있었는데 사실 저는 그 시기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이번 영상은 파이 오픈 mainnet의 예상 시기는 아주 잠시만 제가 뇌피셜을 섞어서 언급을 해보았고요. 더 중요한 내용은 내년 이천이십사 년 주요 이 crypto 시장의 키워드를 좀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굳이 파이가 아니더라도 crypto 뉴스를 자주 접하지 못한 분들에게는 유익한 영상이 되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